법무부 실장님,
네.
최근에 뭐 외국 인력과 관련해서 이제 불법 단속이 강화된다는 얘기가 많아요.
네.
네, 지금이 농촌 인력 관련해서 외국 인력 수요가 가장 많은 농번기 시기인데 지금 단속하는 게 적정하냐?
네. 네.
여기에 대한 논란이 있는 만큼 한번 점검해 주기를 바라고요.
네. 네.
법무부 직원들 육아휴직 보면 부처 중에 가장 낮은 실적인지는 알고 계시죠?
네.
예, 그 부분 좀 제대로 검토하시고 특히 검사들은 현황 파악조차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걸 제대로 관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국방부 실장님, 이제 매년 22만 명 수준의 병력 자원이 필요한데 이제 35년부터는 급감해서 40년에는 13만 명 수준의 병력 자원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뭐 언론에 보면 여당에서 인구 위기 대응의 일환으로 자녀 셋 나오면 군 면제하자 뭐 이런 제안도 있었다고 그러는데 뭐 그 부분에 대한 평가는 어떤지 좀 이따 좀 답변해 주시고요. 우리 기재부 1차관님 뭐 여러 가지 대안이 있는데 이제 세제와 관련돼서 지원을 이제 한 수단이니까 뭐 여러 가지 제안들이 있어요. 뭐 혼인율 증가를 위해서는 혼인세액공제, 혼인 등 비용에 대한 증여세 비과세 특례를 도입하자. 양육 부담 완화를 위해서는 뭐 우리 유경준 의원님이 말씀하셨는데 N분 N승제, 자녀 세액공제액 인상, 소득 공제상 자녀의 범위 확대, 교육비 세액공제 한도액 인상, 뭐 이런 얘기들이 제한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한 검토된 내용을 한번 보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내용들이 어떻게 갈 수 있는지. 그리고 범정부 전체적으로 출생도 중요한데 출생한 아이들이나 젊은이들이 자살하지 않도록 만드는 것, 이것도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아이들이나 젊은이들을 죽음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는 대안들, 목표는 정해놓고 가는데 효과는 그렇게 썩 제대로 발휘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한 대책들을 어떻게 갈 것인지 이 부분 좀 답변해 주시고요. 우리 문체부 1차관님, 뭐 생활 SOC 서비스의 국가 최소 기준을 설정해서 균형 발전시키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지도 좀 답변 부탁드립니다.
세제 관련해서는 저희가 뭐 주신 지금까지 사실 뭐 여러 가지 대안들이 제기가 됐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보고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그 이외의 것들은 저희가 좀 하기는 <laughs> 좀 어려운, 자살이나 뭐 이런 것들은 저희가 좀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아무래도 복지부 쪽에서 그 부분은 소관이 돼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말씀드렸지만 인구위기팀은 굉장히 이제 경제적인 관점에서 저희가 뭐 그 생산 인구의 확충 문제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 주로 초점을 맞춰서 자살까지 저희가 그거 커버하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네, 예, 그 우리 전문위원님, 그 의원님 말씀 잘 요약해서 보내.
네, 국방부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인구 감소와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국방에서 4.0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미래의 적정 상비병력 규모하고 국방 인력 구조를 어떻게 할 것인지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군 비중 확대라든지 군무원이라든지 민간 인력, 대체 인력을 확보하는 방안으로 해서 부족 인력을 보충하려고 하고요. 아까 말씀하신 최자녀에 대한 어떤 군면제에 대해서는 전혀 검토하고 있지 않음을 말씀드립니다.
네. 아, 네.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농촌에 필요한 인력 시기에 갑자기 불법 단속해가지고 인력 운영에 지장을 주는 사례는 없도록 좀 만들어주시기
아, 네, 알겠습니다.
우리 문체부 차관님 아까
그 질문을 다시 한번.
생활 SOC 서비스 국가 최소 기준을 운영하겠다.
예, 예.
그게 실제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 것인지.
예. 그 부분은 제가 확인을 해서 별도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